말씀 우리 찾으셔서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로마서 구 장 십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시리라 하셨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하나님의 의를 통해서 설명한 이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은 한 가지 질문을 던지죠. 예수 그리스도를 이스라엘은 거절했고 또 이방인은 영접하여 구원받은 이 사실을 어떻게 설명하겠느냐는 겁니다. 아, 바울은요, 이, 이 이율배반적인 이 사건에 대해서, 이 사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혈통을 따라 그 구원의 그 역사를 이루시고 뭐 자기 백성을 삼으신 것 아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논증을 하죠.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이스마엘과 이삭 중에서 약속의 자녀 이삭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으셨다. 이삭에게도 두 아들이 있었는데 에서와 야곱 중에서 그 태에서 나기 전부터 택하신 그 야곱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구원의 역사를 펼쳐나가셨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이제 모세를 통해서 하신 말씀인데요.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구원은 누군가 원한다고 해서 아니면 누군가 열심히 다른 박질하여 노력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서 되는 것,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으로 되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우리가 은혜로 주신 구원, 믿음으로 얻은 구원, 또 선물로 주신 구원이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이 모습이라는 거죠. 자, 이 질문에 대해서, 이 대답에 대해서 한 가지 이의를 제기하고 그것에 대한 답변을 하는 것이 오늘 어, 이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택하여 정하신 대로 누군가는 예수를 믿게 되고 누구는 안 믿게 된다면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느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어, 죄에 대해서, 뭐 그 일, 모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이 선택의 그 논리를 적용한다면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책임인 것 아니냐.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셨으니, 하나님이 그렇게 택하셨으니 어, 이 모든 일이 다 그 사람에게 그 잘못을 물을 수 없는 것 아니냐, 이런 질문인 거죠. 자, 여기에 대해서 바울이 대답하기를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받은 물건, 이 피조물이 어떻게 지은 자, 그 창조주에게 감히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느냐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이 있다는, 하나님의 그 주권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으로 선택하기도 하고 아니도 아니하게도 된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어, 보면서 이런 비유를 하나 생각을 해봤어요. 어, 물에 빠져 어, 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속에서 어, 이 사람들을 건져 주었습니다. 물에 빠져 죽어가는 사람들 속에서 누군가를 건져 주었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왜 나는 건져주고 저 사람은 건져주지 않았느냐? 당신 참 불공평한 사람이다 라고 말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느끼시겠습니까? 아, 저는 어제 말씀에서도 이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신다라는 이 하나님의 이 긍휼히 여기심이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로 다가왔다는 것을 우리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누군가를 건져 주었어요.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주었고 건져 주었다면 그 사람을 향해서 당신은 불공평한 사람이다 라고 말할 것이 아니라 정말 은혜로운 사람이다. 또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면 뭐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건져 주었으니 얼마나 은혜롭고 또 이 자신을 희생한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까? 같은 논리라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에 대한 그 이 사실을 우리의 인간의 그 논리를 가지고 따져 들어가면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과 구원은 그 뒤집어 생각해 보면 누군가를 버리셨다, 이렇게 유기의 그 사건으로 자동, 자동적으로 연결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요, 하나님의 그 주권적인 선택과 구원의 그 역사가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어, 뭡니까? 이 진노의 그릇, 아, 긍휼의 그릇도 빚으시고, 이제 토기장이 비유를 하죠. 토기장이가 아, 진흙 한 덩어리를 가지고 어떤 것은 어, 귀히 쓸 그릇을 만들고 어떤 그릇은 뭐 천히 쓸 그릇을 만드는데 그럴 권한이 없느냐는 거예요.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하는 말, 하는 그 비유가 진노의 그릇, 하나님께서 진노의 그릇을 빚, 빚기도 하시고 긍휼의 그릇을 만, 만들기도 하셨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 하나님이 그 진노의 그릇을 만드셨는데요. 오늘 말씀을 보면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십이 절 보면 그 진노의 그릇을 만드셨다고 해도 그 진노의 그릇을 즉시 멸하시지 않으셨다는 사실에 주목합니다. 이십이 절 후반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어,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음으로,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 진노의 그릇을 만드셨으나 그 진노의 그릇을 즉시 이렇게 어, 멸하시는, 깨 부숴서 어, 멸망시키는 일을 하지 아니하시고 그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시고 관용하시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바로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진노의 그릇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베푸셨다는 것 우리 보게 됩니다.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들이 바로 이 진노의 그릇 가운데에서도 구원을 받은 성도들을 말하고 있는 거죠. 여기 이십사 절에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진노의 그릇, 이방인들 가운데서도 구원을 베푸셨어요. 이게 뭐 새롭게 등장한 그런 사실이 아니라 호세아 선지자의 그 글에도 이 말씀이 나오죠. 어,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부르겠다. 내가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겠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방인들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런 사람들이 생기게 된 거죠. 또 반대로 이사야 선지자의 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바닷가의 모래처럼 아주 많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 중에서 남은 자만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셨다는 이 말씀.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를 그리스도와 주로 영접하고 예수를 믿은 것이 아니라 그 중에 일부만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게 된 이 사건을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과 구원의 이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에 여전히 잘 풀리지 않는 부분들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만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권적인 선택으로 누군가를 구원하신 그 사건은 그 사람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이 적용된 사건이라는 것, 그리고 그 긍휼의 대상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마치 물에 빠져나가는 그 사람을 건져내었을 때에 왜 나는 건져주고 저 사람은 건져내지 않습니까? 당신은 불공평한 사람입니다 라고 말할 수 없는 것처럼 오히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과 긍휼히 여겨주심과 또 불쌍히 여겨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성품에 또 하나님의 그 역사에 감사와 찬양을 함께 돌리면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이 하나님의 구원의 신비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남겨놓으신 자를 구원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를 구원하시는 이 놀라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적용되었고, 또 우리 어제 말씀 나누었지만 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펼쳐져 나아간다는 것 기억하시면서 이방인 중에도 부르신 자가 있다는 것, 뭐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우리가 보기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결코 펼쳐질 것 같지 않아 보이는 그런 사람들에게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가 있고 또 하나님께서 그 부르, 부르시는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부르게 하시는 그 역사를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주셨다는 그 사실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구원받은 백성으로서의 그 삶 함께 살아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믿음으로 의롭다 칭하시고 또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와 역사를 우리 기억하고 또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아가도록 주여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물론 우리에게 아직 다 이해되지 아니하는 그리고 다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영역이 있는 것을 겸손히 인정하면서, 그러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하나님의 그 부르심의 도구로 또 통로로 우리를 들어 사용하시는 주님의 그 역사를 기억하고 열심으로 주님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들 되도록 주님 들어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마치 예수 그리스도를 어, 믿지 아니할, 그리고 어, 진노와 저주 가운데만 있는 것 같이 여겨지는 그들을 향해서도 주님의 부르심의 음성이 들릴 수 있도록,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나아가 주님의 복음을 들고 전할 수 있는 뜨거운 열정을 가진 주님의 백성들로 우리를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먼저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